지난 사월 국내 시장 브랜드를 강화하는 일렉트로 팝 일렉트로 파프 전략을 제시한 르노코리아는 프랑스의 디자인 감성과 첨단 기술력을 결합해 브랜드의 매력을 극대화한 친환경 모빌리티를 선보인다고 밝혔다.
It all started with Joachim coming to me.
이 자리에서 르노코리아는 한국에서 매년 신차 일 대 이상을 국내 시장에 출시하겠다는 계획도 발표했다. 그 첫 번째로 이천이십사 부산 모빌리티쇼에서 뉴 르노 그랑 콜레오스 New 르노 그랜드 콜레오스를 선보였다. 그랑 콜레오스는 다양한 첨단 기능과 동급 최고 수준의 사양을 자랑한 덕분에 칠월 말까지 계약 대수 일만 천 대를 넘어선 것으로 알려졌다. 그랑 콜레오스의 시작 가격을 삼천사백구십오만 원으로 책정하며 중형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 SUV 시장에 합리적인 가격을 선보인 것도 주효했다. E-Tech 하이브리드 최상위 트림인 에스프리 알핀의 풀옵션 모델도 사천오백육십칠만 원 친환경차 인증 완료 후 세제 혜택 적용 시으로 경쟁력을 확보했다는 평가를 받는다. 그랑 콜레오스 E-Tech 하이브리드는 동급 최고 수준인 이백사십오 마력의 시스템 출력과 고속주행 구간에서 십오 점 팔 킬로미터 테크노 트림 기준의 연비 효율을 발휘한다. 모든 트림의 레벨 이 수준의 첨단 주행보조 기능을 장착했고 차체는 초고강도 hot press forming HPF 고온 프레스 성형 부품을 스물네 개나 적용해 충돌 상황에서도 높은 수준의 안전성을 확보했다. 처음 선보이는 오픈 알 OPENR 파노라마 스크린의 경우 세 개의 십이 점 삼 인치 스크린을 모두 독립적으로 활용할 수 있어 동승석 디스플레이를 통해 다양한 웹 서비스를 독립적으로 이용할 수도 있다. 르노코리아는 그랑 콜레오스를 통해 오로라 프로젝트에 확실한 자신감을 내비쳤다. 이런 자신감은 상품성뿐만 아니라 품질과 생산성 면에서 세계적인 수준을 자랑하는 부산 공장에서 자체 생산한다는 점에서 나온다. 부산 공장은 르노그룹의 세계 스무 개 자동차 공장 중 생산 차량 백 대당 불량수, 공장 출하 차량에 대한 일 대당 불량수 등 주요 생산 품질 관리 지표에서 그룹 내 일, 이 위를 다툴 정도다. 또한 글로벌 컨설팅 회사인 올리버 와이먼이 한 해 동안 자동차 공장의 생산성 지표를 비교 분석해 발표하는 하버리포트 하버 리포트에서는 이천십육 년과 이천십팔 년에 각각 전 세계 공장 중 팔 위와 육 위에 오르는 등 높은 평가를 받았다. 이러한 경쟁력을 인정받아 그랑 콜레오스에 이어 내년 하반기 부산 공장에서 스웨덴 전기차 브랜드 폴스타의 폴스타 사를 생산할 예정이다. 폴스타는 폴스타 사 생산을 부산 공장에 위탁한 배경에 대해 부산 공장의 이십삼 년 이상 차량 제작 경험과 이천 명 이상의 숙련된 기술자들, 수출에 적합한 지리적 이점을 강조했다. 이어 이천이십육 년 초를 목표로 중대형 세단 오로라이, 이천이십칠 년에는 순수 전기차 오로라 삼을 양산할 계획이다. 르노코리아는 지난 삼월 부산시와 부산공장의 미래차 생산 설비 투자 계획이 담긴 투자양해각서를 체결했다. 향후 삼 년간 부산공장의 하이브리드 전기차 등 미래차 생산을 위한 설비 교체 비용으로 천백팔십억 원을 투자하고 신규 인력 이백 명을 고용한다는 게 골자다.
이러한 프로젝트의 연속으로 부산 공장은 더욱 활기를 띨 것으로 전망된다. 르노코리아 관계자는 이를 통한 경제효과는 직접 생산 유발 효과 십이조 원, 간접 생산 유발 효과 삼십조 원, 간접 고용 효과 구만 명 등으로 분석된다면서 부산 공장의 생산 기회 증대가 지역 경제에 큰 활력을 줄 것이라고 말했다. 부산 공장을 통해 폴스타 사 생산이 시작되면서 르노코리아는 대한민국에서 친환경 자동차 시장을 선도하는 글로벌 기업으로 더욱 강력한 입지를 다졌다. 이를 통해 국내 소비자들에게 다양한 친환경 자동차 옵션을 제공하게 되어 미래 세대들에게 더욱 건강하고 지속 가능한 모빌리티 라이프 스타일을 제시할 것으로 기대된다. 부산 공장의 투자로 인한 경제 효과와 지역 활성화는 부산시와 르노코리아 그리고 현지 주민들에게 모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전망된다. 앞으로 르노코리아의 지속적인 미래차 투자와 혁신적인 전략을 통해 국내 외 폴스타에 대한 르노코리아의 투자 계획은 국내 친환경 자동차 시장을 선도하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된다. 르노코리아의 지속적인 노력과 혁신적인 전략을 통해 국내외에서 인정받는 브랜드로 성장할 것으로 예측된다. 앞으로 르노코리아는 미래차 생산을 통해 부산 공장을 더욱 활기차게 만들고 지역 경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인다. 그리고 국내 소비자들에게 건강하고 지속 가능한 모빌리티 라이프 스타일을 제공하며 미래 세대들에게 더 많은 옵션을 제공할 것으로 전망된다.